혹시 누가 날 쳐다보는 것 같은 기분 느껴본 적 있으세요? 스포일러 범인은 바로 당신의 강아지입니다. 여기 우리의 털복숭이 명탐정 맥스를 소개합니다. 녀석이 주인을 볼 때면 마치 한 편의 시트콤을 보는 것 같다니까요. 주인이 커피를 만들면 맥스는 생각하죠. 왜 나처럼 병이 물을 안 마시지? 주인이 요가를 하면 맥스는 나는 하루 종일 down dog 자세 할 수 있는데 라며 으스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주인이 티비에 대고 말을 걸면 맥스의 표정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죠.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? 아무도 없잖아. 맥스는 주인을 정말 사랑하지만 인간의 습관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나 봐요. 그래도 괜찮아요. 우리는 맥스의 이런 점까지도 사랑하니까요. 이 영상 보고 피식 웃으셨다면 좋아요 누르고 구독해서 더 많은 웃음 함께해요. 우리 귀여운 털복숭이 아가들과 함께 즐거움을 계속 이어나가자고요.